병법에서 보면 전쟁에서 승기를 잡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병법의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건 적군, 즉 패배를 앞두고 있는 그 적군의 퇴로를 막지 말아야 한다라는 단순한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적군의 퇴로가 막혀 있을 때 그 적군들이 자신의 생명을 다시금 걸고 반격해 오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 아군의 피해가 막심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한번 더 생각해 보면 이러한 전쟁 중에 다급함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에 퇴로를 열어놓는다라는 것은 적군이 도망갈 길뿐만 아니라 그들의 심리적인 편안함을 통하여 오히려 그것이 아군에게 이득이 된다라는 지혜로운 병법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의 다윗의 이 기도를 바라보면서 사실은 고난을 받고 있는 다윗이나 다윗을 어렵게 빠뜨리는 그 적군들의 모습 앞에 하나님의 이 퇴로가 필요함을 알게 됩니다.
심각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피난처라는 퇴로가 필요하며 또한 하나님을 모르고 또한 단순히 다윗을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악행하는 자들에게는 역시 그들은 무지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다윗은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 보면 다윗은 고난과 고통 중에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만 그것이 단순히 적군의 전멸, 자신의 완전한 위로와 평강으로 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상대의 적을 향한 안타까움과 두려움은 있지만 그들 또한 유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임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고대 법전으로 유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 함무라비 법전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것에 보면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마치 일 대일의 보복성의 명령이 굉장히 고대의 법이 잔인하다라는 사실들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 잘못하면 손을 잘라내고 눈이 잘못하면 눈을 뽑아낸다라는 이러한 사고 속에서 우리 굉장히 두려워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아마 성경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본문이 있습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성경에서도 마치 고대 법전에서 말하고 있는 일 대일의 보복성의 명령처럼 레위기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범했을 때 그것을 동일하게 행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그 진위를 알아야 합니다. 그건 단순히 우리가 피해를 받았을 때 피해를 온전히 보복해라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이 궁지에 몰리고 퇴로가 막혔을 때 사람은 단순히 내가 보복, 내가 당하고 내가 아픈 것을 뛰어넘어 상대방을 더 크게 복수하고 보복하는 일들이 생겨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내가 하나가 아프면 상대방이 열이 아파야 되고, 내가 열이 아프면 상대방은 백을 아프게 하려고 하는 사람의 악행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이죠. 즉 피해 복수는 더 큰 피해 복수를 마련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피해에 대한 정당한 값만을 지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성경은 피해를 당하는 자들이나 또한 악행을 하는 자들에게 퇴로를 만들어 놓아 그것의 유일한 기준이고 판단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구 편은 다윗의 기도 안에서 오히려 대적들을 죽이기보다 흩트고 낮춰달라고 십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또한 더불어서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이 굶주린 인생이라는 것을 보도록 다윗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자들을 향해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어렵게 하면 그 상대방도 어려워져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오히려 그들을 낮추시고 흩으시며 그들이 유리하는 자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내가 믿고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지금 이 기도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악에게 이기는 것은 악을 되갚는 것이 아닙니다. 선을 행함으로 악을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머리끝까지 열받았습니다. 너무나도 나의 물질적인 피해가 막심합니다. 내가 당한 것을 생각하면 억울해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의 퇴로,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를 괴롭히는 악인들을 향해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악을 행하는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심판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들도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이 침묵과 절제의 기도가 다윗에게 있고 또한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에 고통을 야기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가져다주는 관계들도 있습니다. 혹은 풀리지 않은 아픔과 상처를 계속해서 공격하는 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막혀있는 곳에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퇴로가 끊겨 있는 상황에 궁지에 몰린 상태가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유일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맞이하시고 우리를 피할 길로 인도하십니다. 더불어 우리가 그들의 아픔과 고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전멸, 진멸, 완전히 쓸어버리라는 기도를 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그들의 인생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퇴로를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인생은 지금은 악하고 지금은 나를 공격하고 지금은 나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인생의 유일한 피난처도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의 유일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의 삶이 안전함을 고백하고 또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피난처 되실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키시고 그들을 참 은혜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관계들을 바라봅시다. 오늘 우리의 삶의 어려움들을 바라봅시다. 주님은 모든 인생을 향하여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모든 인생이 그곳으로 피할 때 참된 은혜와 영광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도 침묵하고 절제할 때 우리의 삶이 악으로 악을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겨내는 복된 삶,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